안녕하세요. 재미와 추억만 남는 영어는 이제 그만! 정말 실전 고수가 될 수 있게 도와드리는 빡쌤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고맙다라는 표현에 thank you for 좀 줄여서 thanks for 이라는 표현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이게 쉬운데 왜 배우냐? 이거를 틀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실전에서 어떻게 쓸 수 있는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미팅 같은 데 들어가거나 행사에서 내가 예를 들어서 스피치를 하게 됐을 때 무언가 우리 사무실을 방문한 사람들 그리고 무언가 참석해준 사람들한테 뭐라고 하죠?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이렇게 시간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한다고요. 근데 이걸 영어로 하려고 그러면 너무 어려워요. 왜? 시간을 내다라는 말이 탁 하고 나오는 게 어렵기 때문이죠. 고맙다라는 표현이 바로 나가야겠죠. Thanks for 나갑니다. 그리고 기억할 거, 우리 for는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명사 형태만 올 수 있더라. 다시 말해서 동사를 사용하려고 하면 동명사 형태를 사용하면 되겠고요. 만약에 내가 특히 비동사 같은 경우는 그냥 우리 be에다가 ing를 붙여서 being이라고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시간을 내어줘서 고맙다. 시간을 내다. 그러니까 시간을 가져온 거예요. 시간을 가져온 건데 우리 왜 불을 끌 때도 우리가 turn off라고 하잖아요. 그죠? off라는 이 친구가 이런 뜻을 가지고 이런 표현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시간을 내다. 무언가 take 가져올 것 같고 시간을 꺼서 갖고 올 것 같아요. time off라고 합니다. take time off라 그러면 시간을 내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take를 바로 쓸 수 없으니까 우리 명사 형태로 만들어서 thank you 또는 thanks for taking time off 오늘 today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Thanks for taking time off today 라고 하면 오늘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가 되겠네요. 두 번째입니다. 우리 초대를 받았을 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한다고요. 특히 우리 티비나 우리 티비 토크쇼나 어떤 뉴스 같은 걸 보면 마지막에 뭐라 그러죠? 아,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죠. 자, 그렇죠. 초대라고 하면 우리는 invite밖에 생각이 안 날 거예요. 그래서 영어를 조금 하시는 분들은 thanks for inviting me 라고 하실 건데 이것도 틀린 건 아닙니다. 틀린 건 아닌데 원어민들은요 inviting보다 더 많이 쓰는 표현이 있어요. 결국에 나를 오늘 가져서 고맙다라는 표현이에요. Thanks for having me 라고 하시면 오늘 저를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표현이 되는 겁니다. Thanks for having me.
이해되셨죠? 자, 우리 기다려줘서 고맙다라는 표현을 쓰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죠? 우리 기다려서 고맙다라고 하면 음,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은 영어를 좀 하시는 분 thanks for waiting 이라고 합니다. 그죠? 근데 이 waiting을 예를 들어서 내가 이메일을 보냈는데 어, 어, 아니죠. 내가 이메일 받았다고 해볼게요. 이메일을 받았는데 답장을 늦게 줬어요, 제가. 응? 그럴 때 우리 첫 줄에 뭐라 그러냐면 기다려줘서 고마워요 라고 한다고요. 그럴 때 우리가 thanks for waiting을 쓰진 않습니다. 우리는 쓸 것 같은데 실전에서는 쓰지 않는다. 자, 우리 기다리다라고 하는 표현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방금 우리가 말한 wait가 있을 거고요. 두 번째는 기다리는 건 시간 플러스 너가 나를 뭔가 인내해 준 거예요. 그 기다림의 시간을 뭔가 버텨준 것. 그렇죠. 인내라는 단어 우리 patience라고 합니다. patience. 아. 그래서 무언가 내가 이메일에 회신이 늦었다, 답장이 늦었어요. 근데 상대방이 시간을 내서 기다려준 것도 있지만 뭔가 날 인내해 준 거예요. 그럴 때는 thanks for patience라고 합니다. Thanks for patience. 단순히 시간을 그냥 기다려준 거야. 그럴 때는 thanks for waiting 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말이죠. 내가 뭘 요청했는데 안 된대요. 그래서 내가 다시 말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그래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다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럼 우리 뭐라 그러죠? 아, 다시 이렇게 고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한다고요. 그럴 때 쓸 수 있는 단어는 그렇죠. 우리 재고라는 말을 씁니다. Reconsideration 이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그렇죠. Thanks for reconsideration 이라고 하면 다시 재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우리 헤어졌어요. 헤어지재 애가 나보고. 근데 내가 안 돼, 안 돼. 그래서 애가 그래 생각해 보겠대. 그럴 때 뭐다? 그렇죠. Thanks for reconsideration 이라고 사용하는 겁니다. 자, 우리 카페 같은 데 가면 내 짐을 좀 놔두고 내가 화장실을 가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때 상대방한테 부탁을 하겠죠. 상대방이 내 짐을 잠깐, 잠깐 봐줬을 때입니다. 뭔가 보관하는 게 아니라 잠깐 눈으로 봐주고 있을 때. 그럴 때 우리는 watch라는 걸 씁니다. watch. 무언가를 의도해서 보다. 그래서 thanks for watching my bag. 그죠? 내 가방을 봐줘서 고마워. 반대로 예를 들어서 말이죠. 내 테이블을, 내 테이블을 애가 찜해줬어요. 우리 한국말로 찜하는 거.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무언가 남들이 못 앉게 뭔가 이렇게 찜해준 거야. 그럴 때는 우리 save라는 동사를 사용하게 돼요. 저장하다라는 건데요. 한국말로는 찜하다라는 느낌이 커요. 그래서 thanks for saving this table. 이 테이블을 찜해줘서 고마워 라는 표현이 되겠어요.
그러면 우리 keep은 언제 쓰냐? 이거는 무언가를 보관하는 거예요. 뭔가 시간을 가지고 이걸 가져가서 보관하는, 그럴 때는 keep을 쓰는 겁니다. 내가 호텔에 가방을 맡겨놨어. 그래서 몇 시간 동안 얘가 보관해 줬어. 그랬을 때는 우리가 와서 thanks for keeping my bag 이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오케이, 세 가지. Thanks for watching my bag. Thanks for saving this table. Thanks for keeping my bag. 이 세 가지 표현 좀 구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표현입니다. 우리 행사나 어떤 프로젝트가 끝나면 마지막에 뭐라고 하죠? 이렇게 말합니다. 아, 그동안 진짜 너무 해주신 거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라는 표현을 쓰죠. 그러니까 이거는 시간적인 이 스펙트럼 되게 길다고요. 그죠? 단발성의 어떤 그런 걸 하는 게 아니라 과거부터 지금까지 한 거에 대해서 고마움을 표현할 때 지금까지 준 모든 게 고마워. 따라하겠습니다. Thanks for all. 여기까지 가는 거야. 다 고마워. Thanks for all. 근데 뭐 너가 나한테 지금까지 해주는 거. That you have done for me. 여기서 that은 생략이 가능하다. Thanks for all you have done for me. Thanks for all you have done for me. 근데 have done을 줄여봅시다. 아니, you랑 have랑 줄여야겠네요. 그죠? Thanks for all you've done for me. Thanks for all you have done for me. 또는 thanks for you've done for me 라고 하시면 그동안 해준 거 너무너무 감사해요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 표현은요, 행사 끝날 때 또는 우리 연말, 연, 그러니까 연말 이럴 때 쓰기 정말 좋은 표현입니다. 꼭 기억하셨다가 실전에 꼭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고맙다라는 표현 thanks for를 배워봤습니다. 중요한 건 뭐다? for 뒤에 명사를 써야 한다. 동사를 쓰고 싶으면 동사를 쓸 수 없으니 동명사 형태로 넣어야 하더라. 까지였습니다. 여러분 연습 많이 하시고요. 영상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